안녕하세요. 팔공산부동산TV 최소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팔공산 국립공원 가산산성 아래에 위치한 경북 칠곡군 동명면 남원리 전원주택입니다. 먼저 부동산 입지부터 살펴보시겠습니다. 대구 중심에서 30분, 대구 북구와 동구가 5분 거리로 접해 있습니다. 4차 순환도로 동명동호JC까지 10분, 파군재IC까지 15분 거리입니다. 면사무소 10분, 칠곡 경북대학교병원 10분, 칠곡 홈플러스 10분 거리입니다. 식자재마트 3분, 초등학교 3분, 산책과 운동을 위한 동명지 5분, 가산산성 2분, 휴온천 3분 거리입니다. 조야동명 광역도로가 2027년 완공되면 대구 시내 10분에서 15분 거리로 접근성이 대폭 향상됩니다. 다음으로 부동산 구성 살펴보시겠습니다. 우리 주택은 지상 1층 주택과 마당, 텃밭, 창고 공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부동산 정보 보시겠습니다. 빨간 선 표시가 해당 부동산의 대략적인 경계선입니다. 화면으로 보이는 아래쪽이 남쪽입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 가축사육제한구역입니다. 6m 도로가 본 토지에 바로 접해 있습니다. 토지면적 603제곱미터, 건축면적 및 연면적 88제곱미터, 지목은 대지입니다. 단열에 유리한 정사각 형상으로 철근 콘크리트 구조입니다. 총 1개 층으로 구성되었고 방 2개, 화장실 1개, 주출입구 기준 남향입니다. 사용승인일은 2006년 7월 5일입니다. 수도는 상수도, 난방은 심야전기입니다. 주차는 집 앞 3대까지 가능하고 마당 안쪽으로 차 진입도 가능합니다. 부동산 현장 안내 시작하겠습니다. 해당 부동산은 6m 도로와 접해 있습니다. 주택 입구입니다. 앤티크한 분위기의 울타리와 대문입니다. 계획관리지역 건폐율 15%만 사용 중이라 마당 앞쪽으로 보이는 위치에 바베큐 티타임 가질 수 있는 손님만 이용 썬룸 혹은 별채 증축하셔도 괜찮겠습니다. 좌측편으로 우리 토지 경계 부분에 나무와 꽃 등으로 담장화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넓은 마당에 잔디가 잘 가꾸어져 있습니다. 앞쪽에 보이는 석축이 우리 토지 북측 경계 부분이고 경계를 따라 꽃밭으로 사용 중입니다.
건축물 옆쪽으로 야외 수도가 설치되어 있는데요. 전원주택은 마당에 물 쓸 일이 많습니다. 수전 앞 배수구가 있어 마당 쪽으로 물이 흐르지 않아 마당이 깨끗하게 관리됩니다. 건물 뒤편인데요. 왼편의 석축부터는 옆집과의 경계 부분입니다. 주택 측면으로 자연석으로 만들어진 조형물들이 보입니다. 실내로 들어가는 계단입니다. 전면에 소나무들이 수형이 매우 좋아 보이는데요. 주인분께서 전지 전문가분들을 불러서 직접 관리해 오셨다고 합니다. 현관 계단 아래쪽으로 공간이 있는데요. 전원주택에 살다 보면 집안에 두기 힘든 연장이나 농기구, 잔디깎이 기계 등의 물건들을 많이 구매하시게 되는데요. 우리 건물은 계단 아래 공간을 창고 공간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양쪽 공간으로 분리되어 있어 한쪽은 연장, 공구, 반대쪽은 바베큐 및 야외 놀이 부자재들을 두시면 좋겠습니다. 햇살 좋은 날 가벼운 점심, 티타임, 독서하기 좋은 앞마당입니다. 작은 텃밭입니다. 가족이 많을 경우 더 넓히셔도 괜찮겠습니다. 건물 동쪽 측면입니다. 앞쪽 안방 벽면과 이어지는 주방 쪽 벽면입니다. 우측편 석축은 동쪽 경계입니다. 건물 앞쪽 마당도 공간이 충분하여 계속 마당으로 사용하시거나 왼쪽 편으로 보이는 텃밭 더욱 넓히셔도 좋겠습니다. 자, 이제 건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소나무 분재가 현관 양측으로 예쁘게 자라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현관 우측으로 신발장이 보입니다. 거실로 들어섰고요.
현재 오전 10시 정도인데 전방향으로 해가 잘 들어 불 켜지 않아도 밝습니다. 남쪽 창이고요. 서쪽 창으로 마당이 내려다 보입니다. 다음 작은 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작은 방은 자녀방이나 서재, 옷방 등 다양하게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창은 서쪽 마당으로 나 있습니다. 욕실입니다. 실제로 화면에 보이는 것보다 더 넓습니다. 북측으로 작은 창 나 있습니다. 주인분께서는 큰 욕조를 원하셔서 설계 당시 욕실을 크게 설계하였습니다. 세탁타워 사용하시는 분들께서는 세탁기를 욕실에서 주방 쪽으로 옮기셔서 더욱 넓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바로 주방입니다. 주방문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리모델링 하실 경우 주방문 제거하셔도 괜찮겠습니다. 주방의 큰 창은 북쪽으로, 작은 창은 동쪽으로 나 있습니다. 취향에 맞게 주방 가구들 배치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안방 보시겠습니다. 남쪽으로 큰 창이 나 있고 사계절 내내 햇볕이 잘 들어옵니다. 안방에서는 앞쪽으로 앞마당이 내려다 보입니다. 자, 여기까지 현장에서 우리 주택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부동산 상세 정보 보시겠습니다. 대구 근교 팔공산 자락에 위치한 경북 칠곡 전원주택, 매매가는 4억 6,500만원입니다.